오늘 소개해드릴 채무자는 사십 대 후반 남성인데 채무가 사천만 원 정도 있었고, 어, 재산은 별도로 없이 지인 집에 무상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어, 골프 가르치는 프리랜서 분이셨는데, 에, 그 한 달 급여가 백삼십만 원 내외였고 미혼이었기 때문에 부양 가족은 없었습니다. 이분은 부모님 때부터 채무가 많았고 코로나 때 특히 소득이 많이 줄어들었던 분입니다. 자, 첫 번째 채무 발생 경위. 이 사람은 채무가 왜 생겼을까? 이분이 제출하신 진술서에 따르면 자기가 어렸을 때 아버지께서 주식으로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셨다. 형편이 힘들어졌는데도 아버지는 주식 본전 생각 때문에 계속 탕진하셨고 친척들이 보태주신 돈마저 어, 전부 다 탕진하게 되었다. 골프 프로로서 프리랜서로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코로나 때문에 일감이 많이 줄어들어서 급여를 다 합쳐봤자 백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돼서 도저히 돈을 벌 수가 없었다. 그래서 개인회생을 신청하고자 했다. 크게는 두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는 부모님 때부터 형편이 너무 힘들어서 어려서 젊어서부터 형편이 별로 안 좋았다. 그 상태에서 어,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영업이 많이 위축이 되어서 버는 소득이 계속 줄어들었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변제금은 어떻게 산정하는 것인가? 변제금 산정의 기준은 무엇인가? 자, 배우자나 자녀 같은 부양가족이 없다는 가정하에서 단순히 계산을 해보면 어떤 사람이 삼백이십만 원 월급을 받으면 일 인 생계비 백이십만 원을 빼고 이백만 원 남는 돈을 매월 변제하게 됩니다. 이걸 삼십육 개월 동안 변제하게 되는 거죠. 생계비라는 것은 그 사람이 한 달 동안 먹고 살기 위해서 최소한도로 필요한 돈이니까 요 백이십만 원 가지고 먹고 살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삼백이십만 원 빼기 백이십만 원 남는 돈 이백만 원 변제금이 됩니다. 월급이 백오십만 원이면 일 인 생계비 백이십만 원을 제외하면 변제금은 삼십만 원이겠죠. 급여가 내려간 만큼 변제금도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소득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변제금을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소득이 됩니다. 그래서 소득이 많으면 변제금이 많을 수밖에 없고 소득이 적으면 변제금이 적게 됩니다. 자, 그럼 소득을 기반으로 변제금이 산정이 된다고 하는데 이 소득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채무자 선생님들을 만나면 질문을 드리거든요. 선생님, 한 달에 월 소득이 얼마 되십니까? 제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회사원들 같은 경우는 답변이 바로 나옵니다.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 법니다. 삼백만 원 법니다. 답변이 바로 나옵니다. 근데 사업자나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자기도 자기 소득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뭐 일이 많으면 많이 버는데 뭐 적으면 적게 버는 거고 대중이 없습니다. 소득이 이렇게 고정적이지가 않고 뭐 일 양에 따라서 늘었다 줄었다 이게 변동폭이 큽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그러면 이렇게 고정적인 사람은 이 금액이 소득이 되니까 이걸 기준으로 변제금을 산정하면 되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무엇이 소득이고 어디를 기준으로 변제금을 산정해야 되는가? 자, 회사원 같은 경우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법원에 제출을 하거든요. 여기에 보면 그 사람이 실제로 수령하는 금액이 다 적혀 있잖아요. 상여나 추가 수당에 따라서 약간의 폭은 있기 때문에 요 금액을 평균을 내게 됩니다. 우리 법원이 만들어진 기준을 보시더라도 급여를 받는 사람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기준으로 월소득을 산정한다. 다만 딱 한 달치만 보고 산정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그 금액을 합한 다음에 일정 기간 개월수로 나누어서 평균적인 금액으로 산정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사업자나 프리랜서 같은 경우는 그 사업자나 프리랜서가 어, 세금을 내기 위해서 신고한 내역들이 있잖아요. 납세 내역들이나 세무서에 신고한 내역들, 그리고 매입 매출 내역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일정 기간 평균을 내서 그 사람의 소득을 추정하게 됩니다. 사업자 같은 경우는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부가세 내역들, 그리고 매입 매출 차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이런 걸 제출해야 되죠. 그리고 소득세 신고했던 내역들, 어, 재무제표들 이런 것들을 제출하게 됩니다. 사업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한 달 매출이 천만 원이 나온다 봤을 때 비용을 제외합니다. 월 임차료 이백만 원, 월 인건비 이백만 원, 물건 사오는 매입 비용 이백만 원, 기타 등등 이렇게 전부 제외하죠. 이걸 싹 빼고 나면 남는 돈이 이백만 원 있다. 그러면 이 이백만 원이 그 사람의 소득이 되는 것이고 저걸 기준으로 변제금을 산정하게 됩니다. 이 천만 원 매출을 기준으로 변제금을 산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변제금이 너무 커지겠죠. 그리고 이 이백만 원 순이익 나오는 것도 딱 한 달치만 보고 결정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을 합한 다음에 개월수로 나누어서 평균적인 금액을 기준으로 그 사람의 소득을 산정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요. 저런 방식으로 회사원이나 사업자, 프리랜서의 소득을 계산했는데 그 소득 자체가 너무 낮은 거예요. 예를 들면 내 한 달 소득이 백삼십만 원 나와버린 거야. 근데 이거는 월 소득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낮은 금액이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채무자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나이도 많고 이제 취업도 힘들고 쉽지가 않다. 그리고 지금 구한 직장은 간신히 구한 직장인데 월급 백삼십만 원도 간신히 받고 다닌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다른 채무자들은 내심 변제금을 적게 내려고 변제금 산정이 기초가 되는 소득을 일부러 의도적으로 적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채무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의 소득이 월 백오십만 원이다. 굉장히 적은 금액이죠. 여기에서 일 인 생계비 약 백이십만 원을 빼면 월 변제금이 삼십만 원 나온다. 이걸 삼 년 동안 매월 한 번씩이니까 삼십육 회를 변제하겠죠. 그러면 천팔십만 원 내면 나머지 채무는 다 탕감받으면 되겠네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법원도 이러한 채무자들의 마음을 알고 있거든요.
이 채무자가 의도적으로 일부러 소득을 낮춘 것이 아닌가, 또는 의도적으로 낮춘 게 아니라 정말 사정이 있어서 낮은 월급을 받는다 하더라도 변제금이 지나치게 낮으면 다른 채무자들하고 형평이 안 맞지 않는가, 이렇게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법원도 항상 조사를 하려고 합니다. 법원이 만든 기준 중에서 최근 취업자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위해서 허위로 직장을 만드는 경우가 있고, 과거에 종사했던 직종과 최근에 취업한 직종이 전혀 다른 직종인 경우가 있고, 갑자기 급여가 현저히 낮은 직장으로 이직하는 경우가 있다. 운영하는 자영업을 갑자기 폐업하고 다른 직장을 구했는데 종전 사업을 다른 사람 명의로 계속 운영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법원도 이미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어떤 대책을 쓰냐면 백오십만 원 빼기 백이십만 원이 아니고 생계비를 육십만 원만 인정하는 거죠. 그러면 생계비를 줄였기 때문에 변제금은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변제기간도 삼십육 회가 아니라 육십 회로 늘려버리는 것입니다. 법원이 주로 쓰는 방법은 생계비를 낮추거나 아니면 변제기간을 늘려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월급이 너무 낮은 사람은 다른 채무자하고 형평을 기하면서 조금 더 변제를 시키려는 것입니다. 이 채무자 사건에서도 좀 전에 급여가 백삼십만 원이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법원이 이걸 그대로 통과시켜 주는 게 아니라 생계비를 낮추어서 변제금을 늘리고 삼십육 개월이 아니라 육십 개월 변제해라, 이런 식으로 변제금을 늘리려고 보정 권고를 내리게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육십 개월은 너무 과하다, 이분이 소득이 적어서 형평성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른 분보다 생계비는 좀 줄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삼십육 개월을 육십 개월까지 늘리면 이건 변제금이 너무 과하게 많아지는 것이 아니냐, 선처를 부탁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분 제출했던 보정서인데 생계비는 우리가 일부 낮추어 보겠다. 그렇지만 변제 기간을 육십 개월 하는 건 너무 기니까 내가 삼십육 개월보다 더 길게 하긴 할 건데 사십이 개월 정도만 합시다. 이렇게 법원에 요청을 했던 거죠. 그래서 법원과 협의를 해서 원래는 삼십육 개월 변제 계획안을 제출했는데 법원은 육십 개월로 늘리라고 했는데, 어, 최종 협의 봐서 사십이 개월만 변제하는 것으로 이렇게 협의를 받습니다. 이분 변제 계획안을 보시면 어떤 어떤 골프 연습장에서, 어, 백삼십만 원 월 소득을 얻고 있다. 근데 일 인 생계비는 원래 백이십만 원인데 구십만 원으로 줄였죠. 조금 더 변제해 주는 겁니다. 대신 변제 기간은 육십 개월이 아니라 사십이 개월만 변제하겠다. 이렇게 했던 거죠. 이걸 보시면 백이십만 원이 아니라 구십만 원으로 생계비를 줄여서 삼십만 원 변제를 더하는 거죠. 백삼십만 원 빼기 백이십만 원 하면 월 십만 원이니까 그렇게 변제하는 건 너무하잖아요. 다른 채무자하고 형평도 안 맞고 월 십만 원 내겠다는 건 사실상 변제를 안 하겠다는 말이니까 그런 태도로는 개인회생을 통과하기 쉽지가 않으니까 백이십만 원을 구십만 원으로 줄여서 월 사십만 원 변제하는 걸로 했죠. 단 법원은 월 사십만 원도 최소 육십 회는 변제해 주길 바랬는데 이건 너무 많다, 사십이 회만 변제하겠다 해서 최종 천육백만 원 정도 변제하는 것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기초생활수급자나 건강에 이상이 있거나 고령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백이십만 원을 줄이지 않고 월 변제금 십만 원으로 통과하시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이분 변제 계획안 보시면 그래서 최종 변제하는 금액은 적게 안 되는 거죠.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급여 자체가 낮잖아요. 백삼십만 원이면. 그러니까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생계비를 줄이고 변제 기간을 늘려서 변제금을 올려봤자 그래봤자 얼마 되지가 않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줄이고 늘리고 아무리 해봤자 월 사십만 원 밖에 안 되잖아요. 월 사십만 원 그래봐야 일 년에 사백 몇십만 원 밖에 안 되잖아요. 그거 삼 년 반 정도 내봐야 돈 천육백 밖에 안 되니까 다른 채무자에 비해서는 변제금이 확실히 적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이 사람의 채무 발생 경위는 부모님이 주식 투자하다 실패해서 사회생활 시작할 때부터 많이 꼬여서 시작했다. 개인회생에서 변제금을 산정하는 기준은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한다. 근데 그 소득이란 무엇인가? 그 사람의 세금 납부 내역 같은 그런 자료들을 보고 일정 기간 평균을 내어서 산정한다. 근데 이렇게 산정한 그 사람의 월급이 매우 적다, 백삼십만 원, 백오십만 원 밖에 안 되는 매우 소액이라면, 또는 최근에 취업한 사람이고 최근에 새로운 직장으로 갔기 때문에 월 소득이 매우 적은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하는가? 생계비를 줄이고 변제기간을 늘려서 전반적인 변제금을 높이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늘리고 줄여봤자 월급 자체가 낮은 사람은 월 변제금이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밖에 안 되니까 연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밖에 변제를 안 하는 것이고, 이거를 삼 년 변제해봤자 천이백, 천삼백, 천오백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되더라. 그래서 다른 급여가 많은 채무자에 비해서는 확실히 변제금이 적긴 하더라. 뭐 이런 내용을 오늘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그래서 급여 백삼십만 원으로 통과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다행히 오늘 이 채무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건강에 이상도 없고, 어, 운동선수 출신인데도 백삼십만 원으로 통과하게 돼서 나머지 채무를 모두 탕감받게 되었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은 의도적으로 급여를 낮추거나 허위의 급여를 보고하거나 허위의 직장을 보고했을 경우에 그게 적발되면 개인회생 자체가 기각이 될 수 있으니까 허위 직장이나, 어, 허위 소득을 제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변제금 산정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직이나 새로운 직장에 취업해서 급여가 너무 적으신 분들, 어, 경기 불황으로 급여가 매우 많이 줄어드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